믿음으로 침노하는 천국. 마태복음 11장 12절을 보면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했습니다. 천국은 빛이신 하나님의 나라이므로 원수마귀 사단이 근접할 수 없는 빛의 영역입니다. 그런데 감히 누가 천국을 침노하며 어떻게 천국을 빼앗는다는 말씀일까요? 이는 하나님 자녀들이 원수마귀 사단과 싸워 이김으로 천국을 소유한다는 의미입니다. 나아가 우리 믿음이 커지는 만큼 더 좋은 천국에 들어간다는 뜻이지요. 사람은 죄로 인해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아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. 그런데 원수마귀 사단은 복음을 듣지 못하게 하고 주님을 믿지 못하도록 훼방하지요. 성도라 할지라도 호시탐탐 기회를 노려 죄를 짓게 역사합니다. 따라서 우리를 미혹하는 원수마귀 사단과 싸워 이겨야 천국을 소유할 수 있기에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다고 한 것입니다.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는 천국이 침노를 당하는 것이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라고 하셨을까요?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구세주의 사역을 이루시도록 그 길을 예비하며 증거하는 사명을 맡은 사람입니다. 따라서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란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요, 믿음으로 구원받는 신약시대를 의미합니다. 구약시대는 율법의 행위로서 구원을 받았습니다. 비록 마음의 악이 있어도 행위로만 범죄하지 않으면 죄 있다 정죄받지 않았지요. 율법을 범했을 때는 속죄의 제사를 드리면 됐습니다. 그런데 구약시대와 신약시대는 구원의 기준이 다릅니다. 신약시대는 율법대로 속죄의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주 예수를 믿어 성령을 받으면 죄사함을 받고 구원에 이르게 됐습니다. 신약시대를 성령시대, 은혜의 시대라고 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.